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가 주최하고 대한민국 국회와 언론인들의 엄격한 기준과 공정한 심사로 선정되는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시상식에서 도로교통안전시설물 제조 시공 전문기업 주식회사 충청 최민진 대표가 도로공사 무인화로 안전사고, 분진 문제 해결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기술혁신 부문 국회상임위원회 위원장 표창에 선정됐습니다. 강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주식회사 충청은 세계 유일의 자동무인 천공기 개발로 기존의 도로시설물 설치에 대부분 천공이 필요한 현장에서 근로자 중심의 시공, 분진 발생 등 위험한 작업 환경으로 산업재해 발생률이 높은 현장의 투입 인력 축소, 공기기간 단축, 교통 정체 감소, 시공 현장 무인화, 시공작업 정률화를 통해 시공기술의 표준화와 시설물 제품의 성능 향상에 기반을 만들어 안전한 도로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차선인식 자동주행 자동천공기는 국내외에서 개발되지 않은 도로교통 안전시설물의 무인 시공 장비로 공사 속도 향상과 안정성을 높이며 기존의 제조사 제품과 차별화로 자율주행 시스템 특허 기술을 장비에 적용해 모든 타입의 구조물 시공이 가능하도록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특허발명 동상과 중소기업청 유망 중소기업인 등 수상 경력이 화려한 최민진 대표는 최근 베트남 수출을 시작으로 북미 인도네시아에도 수출을 진행하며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협회는 창립 이십구 주년을 기념해 정치와 경제, 사회문화 등 각 분야에서 새로운 변화를 이끌며 사회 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온 각계각층의 지도자를 엄선해 그간의 희생과 노고를 격려하는 것을 목적으로 매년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사회발전대상 국회상임위원회 위원장 표창 시상식은 오는 십이월 이십일 한국언론진흥재단 국제회의장에서 수상자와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